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찬원이 불후의 명곡에 등장하자마자 대한민국 방송계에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 믿기 힘드시죠? 하지만 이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그의 등장 이후로 시청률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그 결과는 충격 그 자체입니다. 단순히 시청률만 높아진 것이 아닙니다. 광고 수익, 굿즈 판매, 그리고 프로그램 전체 매출까지 하늘을 찌를 듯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천원 효과라는 말이 괜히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이찬원이 등장한 이후 불후의 명곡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했고 이 모든 것을 그는 단 한 번의 출연으로 이루어냈습니다. 이찬원이 처음으로 불후의 명곡에 출연한 것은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그의 출연 이후 시청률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상승했습니다. 이전에 아무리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던 프로그램이라 하더라도 이찬원의 출연 이후 그 시청률 곡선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급상승하게 된 것입니다. 수치를 살펴보면 그 차이가 얼마나 극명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찬원이 출연하기 전 평균 시청률은 약 7.5%였으나 그의 등장 이후 무려 11.2%로 뛰어올랐습니다. 단순히 수치로만 봐도 이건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상승폭이 무려 3.7%포인트에 달한다는 점입니다. 이 정도면 방송계의 역사를 다시 쓰는 수준이 아닐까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찬원이 출연한 몇몇 특별 에피소드에서는 그 상승폭이 더 어마어마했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3월 방영된 이찬원의 특별 무대는 13.8%라는 기록적인 시청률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시즌 최고 기록이자 이전 시즌의 최고 기록을 무려 2.6%포인트나 웃도는 수치입니다. 이로써 이찬원의 영향력이 얼마나 엄청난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그가 단순히 시청률을 올리는 정도가 아니라 프로그램 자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것입니다. 이찬원이 무대에 서는 순간, 무대는 단순한 음악 무대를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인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전율을 선사합니다. 이찬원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그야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많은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볼 때마다 눈물을 흘린다고 말합니다. 이찬원의 노래를 들으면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무언가가 느껴진다며 그의 무대에 감동을 받았다는 댓글이 넘쳐납니다.
이찬원이 불후의 명곡에 출연할 때마다 소셜미디어는 그야말로 불이 붙습니다. 트위터, 팬 커뮤니티, 네이버 댓글 모두가 이찬원의 무대에 대한 극찬으로 가득 찹니다. 특히 한 트위터 사용자는 이찬원이 출연하는 날은 절대 놓치지 않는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 이상이다라며 그에 대한 팬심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한 네이버 사용자는 이찬원의 노래를 들으면 하루의 스트레스가 모두 사라지는 기분이다라는 댓글을 남겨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이런 반응들은 그가 팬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기쁨을 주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의 출연으로 인한 변화는 단순히 시청률 상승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이 출연한 방송 회차에서는 굿즈 판매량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찬원과 관련된 굿즈는 발매 첫 주에만 무려 1억 원의 매출을 올렸으며 이는 이전 시즌에 비해 150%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참여하는 모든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그의 굿즈를 사기 위해 대거 몰려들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광고 수익 역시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이찬원이 출연한 이후 프로그램의 광고 단가는 무려 30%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를 통해 프로그램은 약 15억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했으며 이는 이전 시즌의 광고 수익과 비교했을 때 약 5억 원이 더 많은 수치입니다. 이찬원의 출연이 프로그램의 상업적 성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더불어 스폰서십 계약도 급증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이미지는 다양한 브랜드들이 프로그램과의 스폰서십 계약을 맺기 위해 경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프로그램은 총 20억 원에 달하는 스폰서십 수익을 올렸으며 이는 이전 시즌에 비해 무려 200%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찬원의 등장 이후 불후의 명곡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대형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게 되었으며 그의 영향력은 방송계를 넘어 경제적인 성공까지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2천원 효과는 방송계뿐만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이 급상승하고 관련 굿즈와 광고 수익은 하늘을 찌르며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이찬원의 출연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이 되었으며 등장하는 모든 프로그램은 필수 시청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불후의 명곡에 처음 출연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첫 등장 이후 프로그램은 완전히 다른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시청률 상승과 매출 증가는 그가 얼마나 엄청난 아티스트인지를 증명하는 결과입니다. 이찬원의 등장으로 인해 불후의 명곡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문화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언제나 특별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으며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의 팬들은 그의 무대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느껴지는 감정은 바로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이 출연한 회차는 언제나 기록적인 시청률을 기록하며 이는 불후의 명곡이 다시 한번 황금기를 맞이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등장 이후 프로그램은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차고 다채로워졌으며 이는 자연스럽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프로그램의 생기를 불어넣었고 이는 곧 시청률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참여로 인해 불후의 명곡은 다양한 연령층의 시청자들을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가 출연하기 전까지는 주로 중장년층이 프로그램을 즐겼지만 그의 출연 이후 젊은 세대들도 불후의 명곡을 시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프로그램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프로그램으로 다시 자리 잡게 되었고 이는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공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찬원이 출연한 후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렸습니다. 층의 시청자 비율이 증가했으며 불후의 명곡이 더 이상 특정 연령층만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시청자층을 다양화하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2천원 효과는 그저 시청률 상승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흐름을 변화시켰으며 상업적인 성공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광고 수익, 스폰서십 계약, 굿즈 판매량까지 모든 것이 그의 출연 이후 급증했습니다.
이찬원의 등장 이후 불후의 명곡은 그야말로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이는 프로그램의 성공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방송계는 물론이고 음악계, 광고계까지 모든 분야에서 그의 존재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2천원 효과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